한국어 교가가 일본 고시엔 경기장에 울려 퍼지자 한국인으로 보이는 80대 남성은 눈물을 훔치기 시작합니다. 할아버지의 그런 모습을 본 손녀는 당황해 어쩔 줄을 몰라 하는데요. 감격적인 순간도 잠시, 관중석에서 50대쯤 되어 보이는 일본인 남성이 불만에 가득 찬 목소리로 소리치는데요. 이게 뭐야? 왜 일본 경기장에서 한국어 교가가 나와야 하는 거야? 그의 목소리는 점점 커졌고 그는 주위를 돌아보며 동조를 구하듯 불만을 터뜨립니다. 여기는 일본이야. 일본에서 한국어가 들려오는 건 말이 안 돼. 그의 말에 몇몇 관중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동조하는 모습을 보였고 순간적으로 경기장에는 긴장감이 감돌기 시작하는데요. 도대체 일본 고시엔 경기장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지금 바로 사연 시작합니다. 잠깐 영상 시청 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토 에미라고 해요. 지금 고등학교 2학년에 재학 중이고 오사카에 있는 학교 야구부의 매니저를 맡고 있어요. 어릴 때부터 야구를 무척 좋아했어요. 야구를 좋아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저희 할아버지 덕분이에요. 제 할아버지 이름은 박찬수 할아버지예요. 사실 할아버지는 한국분이세요. 할아버지는 1939년에 한국의 경상남도에서 태어나셨어요. 그때 일제강점기 시절이라 많은 조선인들이 강제 징용되거나 더 나은 일자리를 찾아 일본으로 가기도 했는데, 그래서 할아버지도 어린 나이에 부모님을 따라 일본으로 건너오게 된 거예요. 할아버지의 가족은 오사카에 정착하셨대요. 오사카에는 이미 많은 조선인들이 모여 살고 있었기 때문에 할아버지의 부모님도 그곳에서 자리를 잡으려고 하셨죠. 하지만 언어와 문화가 다른 일본 사회에서 조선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대요. 할아버지는 종종 자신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들려주시곤 해요. 그 중에는 일본에서 재일교포로 자라면서 겪었던 차별과 어려움도 포함되어 있어요.
할아버지는 어린 시절 일본 학교에 다니면서 일본어를 배워야 했고 학교에서 친구들이 조센징이라고 놀리곤 했대요. 그때는 할아버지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일본인 친구들에게 완전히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는 느낌을 강하게 받았다고 해요. 심지어 선생님조차 할아버지를 다르게 대하셨다니 어린아이로서 느꼈을 할아버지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을지 상상이 가요. 할아버지는 일본어를 유창하게 하셨지만 가끔 집에서는 한국어를 쓰셨대요. 그래서 학교에서 한국어로 말할 때 친구들이 그걸 듣고 놀리거나 이상한 눈초리로 쳐다보기도 했다고 해요. 할아버지께서는 그때마다 한국어를 쓰는 것이 부끄럽게 느껴져 한동안 한국어를 말하지 않으려고 하셨대요. 하지만 집에 돌아오면 부모님과는 한국어로 대화하셔야 했기 때문에 할아버지는 두 세계 사이에서 갈등을 느꼈다고 하세요. 할아버지의 목소리에는 그 시절을 떠올리며 느끼는 아련함이 묻어나요. 학교를 졸업하고 사회에 나와서도 할아버지의 어려움은 끝나지 않았어요. 할아버지가 젊은 시절 일자리를 구하러 다녔을 때 많은 회사가 한국인이라는 이유로 채용을 꺼렸다고 해요. 이력서를 내면 이름이나 출신지 때문에 면접조차 보지 못한 경우도 많아서 결국 할아버지는 한국 음식점을 열어 스스로 일자리를 만들어야 했어요. 그 음식점은 할아버지의 노력과 열정으로 자리 잡았고 저에게도 어린 시절부터 익숙한 장소가 되었어요. 할아버지의 음식은 손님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지만 가게를 운영하는 동안에도 차별적인 대우를 받는 경우가 많았다고 해요. 일부 손님들은 한국 음식점이라는 이유만으로 가게에 들어오지 않았고 때때로 이유 없이 가게에 악의적인 장난을 치는 사람들도 있었다고 해요. 지금은 연세가 많으셔서 가게를 접으셨지만 어릴 때부터 저는 할아버지가 만들어주시는 수제비를 많이 먹었어요. 할아버지는 저에게 항상 한국과 일본 두 나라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특히 할아버지께서 어릴 때 일본에서 자라면서 경험하셨던 차별이나 어려움에 대해 들을 때면 저는 할아버지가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할아버지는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실 때마다 항상 차분한 목소리로 말씀하시지만 저는 그 속에 담긴 슬픔과 아픔을 느낄 수 있어요. 할아버지가 겪은 차별은 저에게는 상상하기 어려운 일들이지만 할아버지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꿋꿋하게 살아오셨어요. 그런데 할아버지가 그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늘 열정적이셨던 한 가지가 있었어요. 바로 야구예요. 할아버지는 야구를 정말 좋아하세요. 할아버지는 동네 친구들과 야구를 하면서 잠시나마 모든 차별과 갈등을 잊을 수 있었대요.
평소에 할아버지를 조센징이라고 놀리던 친구들도 야구를 할 때만큼은 할아버지를 다른 눈으로 보았다고 해요. 할아버지는 그 당시에 동네에서 가장 야구를 잘하는 아이 중 한 명이었어요. 공을 던지면 정확하게 스트라이크 존을 찾아갔고 방망이를 휘두르면 공이 멀리 날아갔대요. 그래서 친구들은 야구를 할 때 할아버지의 실력을 의지할 수밖에 없었죠. 야구장에서만큼은 할아버지는 동네 아이들 사이에서 작은 영웅이 되었어요. 친구들이 할아버지를 바라보는 눈빛에는 존경이 담겨 있었고 누가 가장 중요한 순간에 공을 잡거나 치게 할지 고민이 되면 자연스럽게 할아버지에게 맡겼다고 해요. 할아버지가 홈런이라도 치면 친구들은 박찬수를 외치며 환호했고 그 순간만큼은 국적이나 출신이 중요하지 않았어요. 야구는 모두가 동등해지는 장소였고 할아버지에게는 유일하게 자신을 증명할 수 있는 무대였던 거죠. 이런 어린 시절의 추억 때문에 할아버지는 지금까지도 야구를 정말 좋아하세요. 할아버지는 야구를 볼 때마다 그 시절의 설렘과 즐거움을 다시 느끼신다고 해요. 야구는 할아버지에게 단순한 스포츠가 아니라 자신이 누구인지 그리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 깨닫게 해준 중요한 의미를 가진 활동이었던 거죠. 그래서 2021년 고시엔 대회에서 교토국제고가 4강까지 진출했을 때 할아버지는 교토국제고 학생들을 누구보다 열렬히 응원하셨어요. 할아버지가 왜 교토국제고등학교에 그렇게 애정을 가지시는지 저는 그 학교의 역사를 들으면서 이해할 수 있었어요. 교토국제고의 역사는 1947년으로 거슬러 올라간대요. 해방 이후에도 일본에 남아있던 많은 한국인들은 자신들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어요. 일본 사회에서 차별을 겪으면서도 자신의 언어와 문화를 지키고 싶은 마음이 강했기 때문에 교토국제고가 세워진 거죠. 처음에는 조선중고급 학교라고 불렸고 재일교포 학생들에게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가르치는데 중점을 두었대요. 지금은 교토국제고에 다니는 학생들 중 3분의 2 이상이 일본 국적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여전히 한국어와 한국사, 한국 문화를 교육하고 있고 교가도 한국어 가사를 그대로 사용하고 있어요. 이 학교는 일본 사회에서 살면서도 자신의 뿌리를 기억하고자 하는 재일교포들에게 중요한 의미를 가진 곳이에요. 그래서 할아버지는 교토국제고가 단순한 학교가 아니라 재일교포의 정체성을 이어가는 상징적인 장소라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교토국제고는 현실적으로는 경제적인 형편이 그리 좋지 않았어요. 일본에 새로 오는 한국인 이주자가 많지 않았고 기업 주재원이나 외교관 같은 한국인도 거의 없다 보니 학생 수를 채우는 것도 쉽지 않았대요. 그래서 학교가 명맥을 유지하는 것 자체가 어려운 상황이었죠.
그래서 교토국제고는 2003년에 일본 정부의 인가를 받아서 한일 양국에서 학력을 인정받는 정식 중고등학교가 된 거예요. 그 덕분에 학교는 문을 닫지 않고 계속해서 운영될 수 있었죠. 요즘은 남학생들이 야구를 좋아하고 여학생들은 K-팝을 좋아해서 교토국제고에 입학하는 경우가 많대요. 학교는 일본의 정규 학교이지만 여전히 한국어와 한국사, 한국 문화를 가르치면서 한국계 학교로서의 정체성을 지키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2021년 고시엔에서 교토국제고가 4강까지 올라가 경기장에 한국어 교가가 울려 퍼졌을 때 할아버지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 같아요. 할아버지에게 그 순간은 자신의 정체성과 자부심이 인정받는 기쁨의 순간이었을 거예요. 물론 교토국제고의 야구 선수들은 한국 국적보다는 일본 국적을 가진 선수들이 대부분이에요. 하지만 할아버지께는 선수들의 국적이 중요하지 않았어요. 할아버지는 교토국제고가 어떤 학교인지 그 학교가 가지는 의미를 알고 계셨기 때문이죠. 할아버지의 눈에는 교토국제고의 선수들이 단순한 야구 선수가 아니라 자신을 포함한 재일교포들의 희망과 자부심을 대표하는 존재로 보였을 거예요. 경기장에서 뛰는 교토국제고의 선수들을 보며 할아버지는 어린 시절 친구들과 함께 야구를 하던 그 시간들을 떠올리셨겠죠. 차별과 갈등을 잠시 잊게 해주던 그때의 기억이 떠오르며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벅찬 감정이 올라왔을 거예요. 할아버지가 교토국제고등학교에 남다른 애정을 가지고 계신 건 저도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올해 고시엔 우승 결정전에 교토국제고가 진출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저는 할아버지를 위해 뭔가 특별한 일을 해드리고 싶었어요. 할아버지가 얼마나 교토국제고의 경기를 직접 보러 가고 싶어 하셨는지를 잘 알고 있었거든요. 마침내 할아버지께서 좋아하시는 그 고시엔 결승전 경기를 직접 보실 수 있도록 저는 어렵게 고시엔 경기장 결정전 표를 구했어요. 할아버지가 경기장에서 교토국제고를 응원하는 모습을 상상하니 저도 덩달아 신이 났죠. 그러던 중 문득 교토국제고에 직접 연락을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혹시라도 학교에서 할아버지를 위해 특별히 할 수 있는 일이 있을지 궁금했거든요. 저는 용기를 내서 교토국제고에 전화를 걸었어요. 할아버지가 오랫동안 교토국제고를 얼마나 응원해 오셨는지, 그리고 할아버지께서 이 결승전을 얼마나 고대하고 계신지 학교에 이야기했죠. 학교 측에서는 할아버지의 사연을 듣고는 정말 기쁘게 생각하며 특별히 입장권을 보내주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제가 고맙다고 인사할 때쯤엔 학교 측에서도 할아버지와 같은 분이 계셔서 자랑스럽다고 말해주셨어요. 며칠 후 교토 국제고에서 보내온 입장권을 손에 들고 할아버지께 이 소식을 전해드렸어요. 할아버지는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으로 입장권을 바라보시다가 이내 저를 꼭 안아주셨어요. 할아버지의 눈에는 감동의 눈물이 고여 있었죠. 내가 꿈꾸던 순간이 이제 현실이 되는구나. 할아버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어요. 경기 당일날이 되자 할아버지와 저는 일찍부터 고시엔 경기장으로 향했어요. 입구에서부터 사람들이 모여드는 모습이 보이니 그 열기가 얼마나 뜨거운지 알 수 있었죠. 할아버지는 마치 어린아이처럼 설레는 표정으로 주위를 둘러보셨어요. 이렇게 직접 경기장에 와서 보다니 꿈만 같구나. 할아버지는 제 손을 꼭 잡으며 말씀하셨어요. 저도 할아버지가 이렇게 기뻐하시는 모습을 보니 가슴이 벅찼어요. 경기장에 들어서자 수많은 사람들로 가득 찬 관중석이 눈에 들어왔어요. 응원 깃발이 펄럭이고 여기저기서 고시엔 대회의 열기가 느껴졌죠. 교토 국제고의 응원석도 이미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었어요. 학생들과 학부모들이 일제히 교토 국제고의 응원가를 부르며 선수들에게 힘을 불어넣고 있었어요. 할아버지는 응원석을 향해 고개를 돌리며 흐뭇하게 웃으셨어요. 2021년에 교토국제고 야구부가 고시엔 4강에 오른 것도 정말 대단한 일이었는데 올해는 교토국제고가 결승전까지 올라왔다니 정말 대단하지 않을 수 없어요. 왜냐하면 고시엔 경기는 일본 고등학교 야구에서 가장 큰 대회이고 그만큼 경쟁이 치열하거든요. 4,000개에 가까운 일본 고교 야구팀 가운데 단 49개 팀만 출전할 수 있어서 일본 고교 야구 선수들에게 꿈의 무대로 불리고 있어요. 게다가 예선전부터 고시엔 본선까지는 녹다운 방식, 즉 단판 승부로 진행되기 때문에 한 경기에서라도 패배하면 즉시 탈락하게 됩니다. 따라서 단 한 경기도 실수를 용납하지 않는 극도의 긴장감과 집중력이 요구되죠. 이런 방식 덕분에 고시엔 대회에서 결승까지 오른다는 것은 그만큼 뛰어난 실력과 운이 따라야 가능한 일인 거예요. 게다가 교토국제고등학교 전체 학생 수는 160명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그 중에서 야구부원은 61명이에요. 학교 규모로 보면 작은 편이죠. 그런데 오늘 결승전에서 만난 동도쿄 대표 간토다이이치 고교는 전교생이 2,500명이 넘고 야구부원만 해도 92명이나 되는 아주 큰 학교예요.
두 학교를 비교하면 규모에서부터 큰 차이가 나요. 더구나 교토 국제고의 운동장은 길이가 70m밖에 되지 않아요. 정규 규격 야구장 길이가 약 125m인 것을 생각하면 절반 정도밖에 안 되는 열악한 환경이에요. 이런 환경에서 훈련하고 경기 준비를 한다는 게 정말 쉽지 않을 텐데 교토 국제고의 선수들은 이런 어려움을 이겨내고 고시엔 결승까지 올라온 거예요. 이날 결승전에서 할아버지와 저는 손에 땀을 쥐고 경기를 지켜봤어요. 일본에서 국민 축제 중 하나로 꼽힐 만큼 인기가 많은 고시엔 결승전답게 정말 손에 땀을 쥐게 하는 명승부가 펼쳐졌거든요. 교토 국제고의 선발 투수 나카자키 루이와 간토다이이치고의 선발 투수 하타나카 데스시가 불꽃 튀는 투수전을 벌이며 팽팽하게 맞섰어요. 특히 교토 국제고의 나카자키 루이는 초반부터 놀라운 피칭을 선보였어요. 4회 1사까지 단 한 명의 주자도 내주지 않으며 상대팀의 강타선을 완벽히 잠재웠죠. 시속 130km대 후반의 빠른 직구와 시속 120km대의 슬라이더 등 다양한 변화구가 절묘하게 홈플레이트를 파고들었어요. 공이 포수의 미트에 꽂힐 때마다 관중석에서는 감탄의 탄성이 터져 나왔고 할아버지도 연신 감탄을 하며 박수를 치셨어요. 이후 나카자키 루이는 9회까지 34명의 타자를 상대로 104개의 공을 던지며 4피안타, 5탈 3진을 기록하는 놀라운 투구를 이어갔어요. 경기 내내 상대팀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막아내며 교토 국제고가 승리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죠. 특히 9회 말 2사 만루 상황에서 맞은 치명적인 위기에서 우익수 뜬공으로 위기를 넘기기도 했어요. 할아버지와 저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소리쳤어요. 그 순간의 긴장감과 짜릿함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어요. 그런데 상대팀인 간토다이이치고도 만만치 않았어요. 두 명의 투수를 교체해가며 9회 초까지 교토국제고의 타선을 무실점으로 막아내며 팽팽한 투수전을 이어가더라고요. 마치 한치의 양보도 없는 싸움이 계속되는 듯 했어요. 서로 한 점도 내주지 않으려는 양팀의 투혼이 경기장을 가득 채웠고 승부는 정규 이닝을 끝낸 뒤 10회 승부치기에서 갈렸어요. 양팀 모두 치열한 투수전을 펼친 끝에 점수를 내지 못하고 정규 이닝을 마쳤거든요. 고시엔 결승전다운 명승부였죠. 이때 고마키 노리스구 교토국제고 감독은 대타 카드를 꺼내 들었고 이 선택이 적중했어요.
교토 국제고의 대타로 나선 니시무라 이키가 무사 만루의 기회를 만들었어요. 1번 타자 가네모토 유우고가 침착하게 밀어내기 볼넷을 골라내면서 교토 국제고가 드디어 선취점을 뽑아냈어요. 그 순간 교토 국제고의 응원석에서는 환호성이 터졌고 저와 할아버지도 자리에서 일어나 손을 흔들며 기뻐했어요. 잘했어. 정말 잘했어. 할아버지는 눈시울이 붉어지며 외치셨어요. 이어진 만루 기회에서 2번 타자 미타니 세이야가 짧은 우익수 뜬공을 쳤고 그 사이 3루 주자가 홈으로 쇄도하며 추가 득점을 올렸어요. 이로써 교토 국제고는 점수 차를 2점으로 벌리며 유리한 상황을 만들었죠. 교토 국제고의 선수들은 서로를 격려하며 마지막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았어요. 그러나 간토다이이치고도 쉽게 물러서지 않았어요. 10회 말에 교토 국제고는 다시 2사 만루의 위기를 맞았어요. 관중들은 모두 숨을 죽이고 그 순간을 지켜봤어요. 하지만 교토 국제고의 투수는 침착하게 상대 타자를 우익수 뜬공으로 잡아내면서 결국 더 이상의 득점을 허용하지 않고 경기를 마무리 지었어요. 교토 국제고가 고시엔 우승을 확정 짓는 순간 할아버지는 두 팔을 번쩍 들어 올리며 소리치셨어요. 이겼다! 우리가 해냈어! 할아버지의 눈에는 기쁨의 눈물이 흘렀고 저는 그런 할아버지를 꼭 끌어안았어요. 그날의 감격은 정말 잊을 수 없는 순간으로 남았어요. 그리고 감격스러운 순간은 계속 이어졌어요. 경기가 끝난 뒤 승리팀인 교토국제고의 한국어 교가가 고시엔 구장에 다시 울려 퍼졌거든요. 고시엔에서는 매 경기 뒤에 승리팀 선수들이 홈플레이트 앞에 모여 교가를 부르는 것이 전통이에요. 교토국제고의 선수들이 모두 홈플레이트에 모여 어깨를 나란히 하고 교가를 부르는 모습을 보니 정말 뭉클했어요. 더군다나 고시엔 경기는 일본 전역에 생중계되기 때문에 교토국제고의 승리 때마다 한국어로 된 교가가 일본 전국에 방송되었어요. 동해바다 건너서 야마도 땅은 거룩한 우리 조상 옛적 꿈자리라는 가사가 포함된 이 한국어 교가가 전국에 퍼질 때마다 큰 화제가 되었어요. 일본인 시청자들에게는 신선한 충격이었을 테고 재일교포들에게는 그야말로 자부심의 순간이었을 거예요. 경기장을 가득 메운 수많은 관중들 중에는 재일교포들도 많이 있었어요. 교토국제고의 교가가 경기장에 울려 퍼질 때 그들은 하나같이 눈물을 흘리며 그 순간을 만끽하는 듯 했습니다. 할아버지와 저도 그 장면을 보며 가슴이 뭉클했어요. 하지만 교토국제고가 고시엔에서 보여준 성과와 감동의 순간들을 뒤흔드는 사건이 발생했어요.
교토 국제고가 고시엔에서 우승한 후 일본 전역에 울려 퍼진 한국어 교가를 두고 혐한 여론이 확산되기 시작했거든요. 하마다 사토시 일본 참의원 의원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교토 국제고의 교가에 일본해의 한국어 명칭인 동해가 포함된 것을 문제 삼으며 한국이 스포츠를 정치적으로 이용하고 있다는 주장을 펼쳤어요. 그는 학교 인가를 취소하거나 교가를 바꿔야 한다는 의견을 내놓았고 자신의 소셜미디어 계정에도 이 학교의 인가를 계속해야 하느냐며 의견을 구하는 글을 올리기까지 했어요. 이뿐만 아니라 일본의 보수 성향 누리꾼들도 교토 국제고의 한국어 교가에 대해 노골적인 반감을 드러내기 시작했어요. 그들은 교토의 수치라며 일본 최대의 이벤트에서 한국어 교가가 웬 말이냐고 불만을 표했고 100년 역사의 고시엔에 한국어 교가가 나오는 것이 정말 싫다. 일본 문화에 대한 모욕이다와 같은 적대적인 반응의 글들이 잇따라 올라왔죠. 한 일본 누리꾼은 일본 대회에서는 일본어를 사용해야 하고 그게 싫으면 한국 대회에 나가라는 식으로 항의하는 글을 게시했어요. 솔직히 이런 반응을 보면서 일본 사람들에 대한 실망감을 감출 수가 없었어요. 왜 이렇게 민족적 자존심을 앞세워서 다른 사람들을 배척하려고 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어요. 교토 국제고의 우승과 그들이 부른 교가는 그들의 노력과 열정, 그리고 제1교포로서의 자부심을 보여주는 것이었지 정치적인 목적을 가지고 한 게 아니었어요. 스포츠는 국적이나 언어를 뛰어넘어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할 수 있는 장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일부 사람들은 이를 정치적으로 해석하고 악의적으로 비난하는 데만 집중하는 것 같아요. 이런 태도는 일본 안에서도 비판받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스포츠는 그저 스포츠로 받아들여져야 해요. 모든 사람들이 공정하게 경쟁하고 그 결과를 순수하게 기뻐할 수 있는 장으로 남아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정치적인 이념을 섞어 갈등을 조장하고 악의적인 감정을 퍼뜨리는 행위는 당장 그만두어야 해요. 교토 국제고가 보여준 경기력과 그들이 이뤄낸 성과는 순수한 스포츠 정신에 기반한 것이었는데 일부 사람들은 이를 정치적으로 해석하고 비판하는 모습이 너무 안타깝게 느껴졌어요. 소수의 부정적인 의견들 때문에 교토 국제고의 엄청난 승리의 기쁨이 퇴색되는 것 같더라고요. 이런 생각을 저만 하는 것이 아니었고 대다수의 일본인들의 생각이 같았어요. 다행히도 이런 불만에 대해서 일본 내에서도 차별적인 발언을 그만둬야 한다는 목소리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한국계라는 이유만으로 교토 국제고에 대해 추악한 반응을 보이거나 차별하는 것은 엄격히 비난받아야 한다는 생각이 확산되고 있죠.
게다가 일본 최대 인터넷 포털 사이트인 야후에서는 교토 국제고교를 검색하면 우승 축하해라는 메시지와 함께 야구 관련 이모티콘이 팝업으로 등장하게 했어요. 그뿐만 아니라 현재 1,300여 건의 응원 메시지가 올라와 있어요. 여러 가지 목소리가 있지만 교토부 시민으로서 자랑스럽다는 응원부터 아무것도 신경 쓰지 말고 순수하게 야구와 고교 생활을 즐겼으면 한다는 따뜻한 메시지들이 이어지고 있답니다. 이번 일을 통해 저도 다시 한번 느꼈어요. 스포츠는 그저 스포츠로 받아들여져야 하고 우리 모두가 함께 즐기고 기뻐할 수 있는 공간으로 남아야 한다는 것을요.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한국인 할아버지를 위해 고시엔 결승전 티켓을 직접 구한 손녀 사토에미 씨의 마음이 참으로 예쁘네요. 할아버지가 교토국제고를 응원하며 함께 감격의 눈물을 흘린 모습은 정말 감동적입니다. 앞으로도 할아버지와 사토에미 씨가 함께 행복한 추억을 많이 만들어가길 응원합니다. 또한 이번에 훌륭한 경기를 보여준 교토국제고에도 큰 박수를 보냅니다. 교토국제고의 모든 선수들과 코칭 스태프가 앞으로도 좋은 경기를 펼치며 그들의 꿈을 계속 이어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의 사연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더욱더 감명 깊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